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우리 지난 시간에는 우리 영어 단어 읽기를 공부했었죠. 오늘은 그 단어 읽기를 기반으로 해서 간단한 생활 영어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로 우리 오늘은 인사말 네 가지를 공부할 겁니다. 우리가 맨 처음에 이렇게 화면을 보면서 우리 영어 공부하는데 웬 한글이 이렇게 많이 나오지? 왜냐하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단어 공부는 했지만 아직 모르는 단어들이 참 많거든요. 그래서 먼저 한글로 읽기를 한 다음에 영어를 하나씩 하나씩 대비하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화면에 보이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Good morning, good afternoon, good evening, good night, hello, hi, hey. 들어본 적 있나요? 우리 morning, 모닝 커피 들어봤죠? 아침에 먹는 거. 그래서 아침. 우리 after, after service 들어봤죠? After 뭔가 후회하는 거. Evening, 우리 크리스마스 이브, 크리스마스 전날 밤. 네. 우리 또 간호사님들 night 근무, night 들어봤죠? 그래요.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Morning, afternoon, evening, night. 거기에 살짝 good만 갖다 붙입시다. 그래서 오른쪽에 뭐라고 돼 있나요? 좋은 아침. Good afternoon, 좋은 오후. Good evening, 좋은 저녁. Good night, 좋은 밤. 그리고 아래를 봤더니 hello, hi, hey. 그리고 옆에 보니까 안녕 이렇게 써 있네요. 그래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우리 오늘 일상적으로 쓰고 있는 인사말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화면을 볼까요? Goodbye, bye bye. 어떤 느낌이죠? 네, 맞습니다. 헤어질 때 인사죠? 그래요. 우리 goodbye 어떤 뜻? 잘 가요. 우리 아이들이 가끔 bye bye 이렇게 하죠? 네. 그리고 세 번째 보니까 see you, see you, see you. 네. 다시 보자, 보자 그런 뜻인데 옆에 단어들이 살짝살짝 들어갔죠? Later, again, tomorrow. 그래서 later 나중에 보자, again 다시 보자, tomorrow 내일 보자. 뭔가 헤어질 때 하는 인사의 모양입니다. 우리 세 번째 들어갈까요? 우리 두 사람의 A, B의 대화인 것 같죠? Nice to meet you. 그랬더니 B가 Nice to meet you too 이랬네요. 뭔지는 모르지만 nice, nice, good 좋다는 뜻 같아요. 왜요? To meet you. 만나서 반갑대요. 근데 두 번째도 우리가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러면 저도요 이런 말 쓰죠. 우리 me too, me too 하는데 뒤에다 too자만 같이 붙이면 돼요. Nice to meet you. 처음 만날 때 인사랍니다. 다음이에요. 이번에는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Nice to see you again. Nice to see you again too. 이렇게 돼 있죠? 똑같이 nice 좋대요. 뭐가 좋대요? To see you. 만나서 좋대요. 근데 again 다시 만났나 봐요. 그래서 다시 만나서 반갑대요. 그랬더니 우리 B가 하는 말이 나도 해서 뒤에다 too 이것만 갖다 붙였네요. 네, 우리 다시 만났을 때 인사를 하나 봐요. 이상 네 가지를 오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우리말에는 인사할 때 아침에 만나도 안녕하세요, 점심 때도 안녕하세요, 저녁에도 안녕하세요 하나로 모두 쓰고 있는데 영어에서는 이게 좀 구별이 돼 있어요. 이게 서로 다른 문화이죠. 네, 그러면 우리 빨간 글씨로 된 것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Morning, afternoon, evening, night. 우리 morning 아침인가 봐요. Afternoon 오후인가 봐요. Evening 저녁, night 밤 이렇게요. 그래서 이상 네 가지 인사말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이죠? 영어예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영어의 발음하고는 많이 다를 겁니다. 먼저 앞에 와 있는 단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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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네, 그 다음에 단어 한번 천천히 읽어보지요. Morning. 좀 낯설죠? Morning. 그냥 따라해 봅시다. Morning. 두 번째요. After, after, after. Noon. 이 noon은 해가 쨍쨍는 12시랍니다. After는 후고요. 그래서 12시 이후랍니다. 그리고 eve. 우리 eve의 ning, morning, evening. 그래서 evening은 저녁이랍니다. Night는 밤이고요. 그리고 hello, hi, hey 이렇게 되겠죠. 앞에만 갖다 good만 살짝 놓으면 됩니다. Morning, good morning, afternoon, good afternoon, evening, good evening, night, good night 이렇게요.
이제 우리 방금 소리를 생각하면서 한번 글자를 보면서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Good morning. 천천히 할게요. Good morning. 두 번째요. Good afternoon. Good afternoon. 세 번째는요. Good evening. Good evening. Good evening. 네 번째는요. Good night. Good night. 우리가 의미 있는 morning, afternoon, evening, night를 살짝 올려주면 돼요. Good morning, good afternoon, good evening, good night 이렇게요. 그리고 마지막은 hello, hi, hey 이렇게 읽으면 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침 만났을 때 안녕하세요 어떻게 읽는다고요? 네, 맞아요. Good morning. 우리 오후에는 어떻게 읽는다고요? 네, 맞아요. Good afternoon. Good afternoon. 저녁에는 어떻게 읽는다고요? 네, 맞아요. Good evening. Good evening. 우리 밤에는 사실은 이제 뭐 밤에 잘 때 안녕하세요 이러진 않겠죠. 그래서 good night은 안녕하세요라는 뜻보다는 잘자, 안녕히 주무세요 이럴 때 쓰는 거랍니다. 그리고 밑에는 그냥 편하게 안녕 그렇게 편하게 할 때 hello 내지는 hi, hey 이런 식으로 편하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들어갈까요? 우리 goodbye, bye bye, see you later, see you again, see you tomorrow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우리 첫 번째 그냥 우리 bye bye 할 때 bye는 안녕, 잘가 그 정도로. 그래서 goodbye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Bye bye. 그리고 이제 밑에 see you, see you, see you 이렇게만 해도 그냥 다음에 보자 그런 뜻이긴 하는데 구체적으로 언제 라고 했을 때 뒤에 단어를 살짝살짝 붙여서 다양한 헤어짐의 인사를 나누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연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영어 보이죠? 방금 우리 잘가 어떻게 읽었다고요? Goodbye. 옆에는 어떻게 돼 있나요? Bye bye. 근데 보통 bye bye보다는 bye bye 이렇게 하고 말죠. 그리고 그 아래 세 개의 문장을 봅시다. See you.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하고는 발음이 조금 다르죠? See you.
See you. 우선 그것만 외웁시다. See you. 너를 보자. See you. 너를 보자. See you. 오른쪽 언제? Later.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우리가 water, water, computer, computer 다 괜찮아요. 그래서 later 해도 좋고 later 해도 좋아요. 그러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See you later. 시작. See you later. 조금 빨리 see you later. 그러면 나중에 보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요. 똑같이 see you 하고 again이랍니다. Again은 다시란 뜻이에요. 그래서 또 다시 만나, 우리 또 만나 할 때 쓰는 표현이죠. 그러면 이제 붙여서 읽어볼까요? See you again. See you again. See you again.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요. See you 그렇게 하는데 그 다음 단어가 좀 길죠. 생긴 거는 tomorrow 이렇게 보이는데 보통 tomorrow 이렇게 읽는답니다. Tomorrow 이렇게요. Tomorrow가 내일이란 뜻이에요. 내일 봐 이런 뜻으로 tomorrow. 다시요. Tomorrow, tomorrow. 예, 그러면 붙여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See you tomorrow, see you tomorrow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여러분들 눈으로 한번 보고 외우라고 써놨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Goodbye, bye bye, see you later, see you again, see you tomorrow. 연습해 보세요. 네, 뜻은 이런 뜻이에요. 전부 다 안녕, 잘 가, 이 정도. 나중에 봐, 다시 봐, 내일 봐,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이렇게 나와 있죠. 뭐라고 되어 있나요? 처음 만나서 반갑습니다. 나 역시 처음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이 인사는 우리 어떤 사람을 처음으로 만났을 때 하는 얘기군요. 쉽게 말해서 처음 뵙겠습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이 정도. 그러면 우선 앞에 있는 단어 기억할까요? 좋다. Nice. 좋습니다. Nice. 앞에다 일단 써주고 왜요? To meet you. 만나서요. 누구를요? 당신을 만나서요. 그랬더니 저도 역시요. 그랬을 때 우리 역시 할 때 to 갖다가 붙이면 그만이겠습니다. 그래서 nice to meet you too 이렇게. 그러면 영어가 어떻게 생각해 보죠?
네, 단어가 조금 어렵죠? 첫 번째 단어가 nice랍니다. Nice, 좋다 할 때 nice 이런 말 많이 들어봤죠? Nice. 그리고 to라고 읽는데요. 그리고 meet, 그 다음에 you라고 읽어요. 그래서 원래는 nice to meet you 이렇게 되거든요. 또 아래도 nice to meet you too. 그러면 우선 단어만 또박또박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Nice to meet you. 그랬더니 상대방이 또 이렇게 대답을 하네요. Nice to meet you too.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방금 nice to meet you를 우리 한글로 한번 써봤습니다. Nice to meet you. 그런데 그 옆에 보니까 meet you를 meet you 이렇게 좀 옮겨 적어놨죠? 그 아래를 또 볼까요? Nice to meet you too 했는데 이제는 아래 이렇게 정리해 두었습니다. Nice to meet you too. 우리 한글에서 말이에요. 같이 가자 할 때는 가, 티 이렇게 되죠? 그러면 t가 끝에 온 이 때문에 가, 티 아니고 같이 이렇게 읽어주죠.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meet 할 때 t하고 you 할 때 e가 붙어서 튜 그러면 발음이 어려워요. 그래서 튜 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추 이렇게 발음이 된답니다. 그래서 nice to meet you 하지 말고 그냥 편하게 nice to meet you. 그랬더니 상대방은 nice to meet you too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뜻이냐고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 역시 만나서 반가워요. 이렇게요. 그런데 언제 쓴다고요? 처음 만났을 때요. 두 번째 만났을 때는 이 표현 쓰지 않습니다. 오직 처음 만났을 때. 서로 모르는 사이였다가 처음 만났을 때만 쓰는 표현입니다. 그거 꼭 기억해 두세요. 그러면 이제 다음 문장으로 갑니다. 이번에는 이제 처음 만났고 그 아는 사람을 다시 만났을 때 쓰는 인사말이 다르게 한답니다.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한글로 우선 읽어볼까요? Nice to see you again. 그랬더니 상대방이 Nice to see you again too 라고 같이 화답을 해주고 있네요. 그러면 우리 한 문장으로 우리 입에 잘 붙어서 나올 수 있도록 외워봅시다.
일단 좋아요, 반가워요, nice, nice 일단 하고 누구를 만나서 to see you, to see you 널 만나서 다시 again. 그래서 nice to see you again. 그랬더니 우리 B가 nice to see you again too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영어로 볼까요? 아, 한번 읽어보죠. Nice to see you again. 그 다음 nice to see you again too. 그러고 봤더니 우리 see again은 우리 헤어질 때 인사에서 한번 나왔죠? See you, see you, 다시 만나 했을 때 있었죠? See you again 그거하고 똑같네요. 그렇게 생각하고 외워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만나서 기뻐, 좋아 이렇게요. 예, 이제 우리 한글로 한번 써놔봤습니다. 한번 이제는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죠. Nice to see you again. 그랬더니 B가 Nice to see you again too 이렇게 해줬네요. 우리 여러분만 한번 해볼까요? 시작. 그랬더니요 B가요. 네, 잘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요. 이제 그냥 영어와 우리 뜻을 적어보았습니다. Nice to see you again 무슨 뜻이라고요? 네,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그랬더니 저도 역시요 이랬을 때 Nice to see you again too. 또 간단히는 사실은 you too 해도 된답니다. 알고 있으면 편리하겠죠? 네. 이제는 우리가 이제 네 가지를 다 공부했는데 조금 조금 우리 인사말을 확장을 좀 시켜볼게요. 지금까지 좋아 좋아 했을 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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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만 썼죠? 근데 nice 대신에 또 다른 단어들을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좋아, 아까 무슨 단어 있었죠? Good 이렇게 해주면 좋답니다. 내지는 세 번째 단어 한번 읽어볼까요? Glad, 기쁘다 뜻이에요. 기뻐, 기뻐, glad, 기뻐. 그리고 마지막 단어 좀 어렵죠? 그냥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Please, please 에다 살짝 드만 갖다 붙일게요. Pleased 역시 기쁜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앞에다가 자기 감정을 모두 쓸 수 있어요. 심지어 행복해, happy도 쓸 수 있어요. 정말 최고야, wonderful도 쓸 수 있어요. 갖다가 아무거나 쓸 수 있어요. 거기 앞에 자기 감정 좋은 단어 하나 쓰고 뒤에 만나서 to meet you, to meet you 그것만 갖다 쓰면 문장이 되는 거랍니다. 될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이제 우리 한번 실전으로 한번 해볼까요? 네. 우리 처음 만나고 했던 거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나라는 단어가 I란 단어랍니다. 그리고 좀 낯설죠? am이 나옵니다. 그래서 I am glad. 나 기쁘다. 왜요? To meet you. 널 만나서. 그랬더니 B가 나도 역시 그래. 그랬을 때 똑같이 I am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이미 앞에 나왔으니까 그냥 B는 안 썼대요. 그냥 I am 날려버리고 glad부터 들어가요. Glad 기뻐. 왜? To meet you. 만나서. To 역시 이렇게 할 수 있답니다. 그럼 우리 같이 한번 연습해 볼까요? 야, 만나서 기뻐. I am glad to meet you. 그랬더니 B가 저 역시 만나서 기쁘답니다. 그렇다면 glad to meet you too. 이제 여러분만 해볼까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잘했어요. 그랬더니 B가요. 저 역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면요. 네, 아주 잘했습니다. 예, 그래서 밑에 좀 적어놔 봤어요. 이 만나서 반갑다는 뜻을 이렇게 얼마든지 쓸 수 있답니다. 위에서부터 쭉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만나서 기뻐. 시작. Nice to meet you. 만나서 좋아. 시작. Good to meet you. 정말 기뻐. 만나서. 시작. Pleased to meet you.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 만났을 때 하는 인사 한번 다시 같이 큰 소리로 한번 해볼까요? 만나서 기뻐. 시작. Nice to meet you. 저 역시 기뻐요. Nice to meet you too. 이렇게요. 네. 이렇게 하면 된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처음 만났고 이제 다시 만날 때 절대로 meet, 만나다 쓰지 마세요. 뭐 써달라고요? see요. meet 쓰면 된다고요? 아니요. see를 꼭 써주기 바랍니다. 우리 말로는 같은 뜻 같아요. 만나서나 봐서 똑같은데 영어에서 만나다 할 때는 처음 만났을 때, 다시 볼 때는 see. 그거 꼭 구별해서 써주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자고요? Nice to see you again. 그래서 저 역시 만나서 반가워요 했더니요. Nice to see you again too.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nice to see you again too 내지는 you too. 나도 역시 만나서 반가워. 이렇게 하면 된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우리 인사, 일상적인 인사, 처음 만났을 때 인사, 헤어질 때 인사, 그리고 다시 만났을 때 인사, 이 네 가지를 함께 공부해 보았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영어를 하면서 사람을 만날 때마다 정말 가장 많이 쓰는 생활 영어입니다. 꼭 연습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우리 지금까지 배운 영어를 토대로 자기를 소개하는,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한 주간도 건강하세요. 다음에 만나요. See you later.